여기 너무 어두워. 아? 괴물이야? 뭐? 바퀴벌레잖아. 자, 여기서 냄새가 나고 있어. 오, 내가 줘야겠어. 뭐야, 내 피자를 다 먹어버렸잖아. 정말 못 살아. 오, 과일이네. 이걸로 피자를 만들어야겠어. 닌자 마스크도 제자리에 있고,
오케이.
검도 여기 있어. 시작할게. 야, 이렇게 수박을 잘라볼게. 아주 좋아. 피자 베이스가 준비되었어. 이제 먹을거리를 자를게. 가자. 진정한 닌자가 피자를 요리하는 방법이야. 저스틴, 피자 좀 봐. 오호, 먹어볼게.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직접 먹어봐. 브리트니, 이건 별 다섯 개의 맛이야. 정말 재밌는 영화야. 아야, 곡물이 나왔네. 음, 아이디어가 있어. 이제 수박 압착기가 필요해. 여기 그 아래에 프라이팬을 놓고 수박 주스를 짤 거야. 이제 팬에 넣고 뚜껑을 닫으면 터지기 시작할 거야. 내 수박 팝콘이 완성되었어. 우와, 최고야. 양동이에 다시 부을게. 어라? 저스틴에게 가보자. 음, 이거 매우 맛있어. 조금 더 줘. 칭찬 스티커를 줄게. 자, 이렇게 숟가락으로. 뭐? 무슨 소리지? 바이킹을 타듯 불타는 마시멜로우야. 어서 불을 꺼야 해. 뭐? 저스틴! 견뎌. 내가 널 구해줄게. 아, 너 뭐 하는 거야, 브리트니? 여기저기서. Oops. 내가 다시 해줄게. 호일을 가져다가 수박 껍질을 넣고 이제 숯을 안에 넣을 거야. 이제 내부에 뜨개질 바늘을 넣어야 해. 그리고 수제 바비큐가 완성되었어. 구멍을 뚫고 버너로 석탄을 피워. 오, 온도가 완벽해. 여기 저스틴, 슬퍼하지 마. 저스틴, 내가 안전한 불을 가져왔어. 구워봐. 오, 완벽한 불이야. 음, 맛있어. 브리트니, 넌 영웅이야.
나도 마시고 싶어. 드디어 뭐? 이것뿐이야? 어쩌지? 브리트니, 다 마셔버렸어? 내가 지금 고쳐줄게. 수박에서 모자를 벗길게. 이제 블렌더가 필요해. 오, 매우 강력한데? 모든 펄프를 퓨레로 만들어야 해. 이렇게, 이렇게. 오, 대단해. 이제 비치 고글이 필요해. 튜브와 적당한 조명. 오, 리조트 같아. 무슨 일이지? 이게 무슨 일이야? 자, 구멍을 뚫을게. 여기서 여전히 몇 개의 튜브를 사용할 수 있어. 뭐? 이건 콜라 배달이야? 한 병 주시겠어요?
Come on!
자, 저스틴, 어서 컵에 이걸 따라봐. 이렇게 준비되었어. 모두 끝이야. 기다리고 있었어? 어서 설치해줄게. 이제 맛을 보자. 음, 너무 맛있어. 그치? 최고야. 음, 역시 젤리가 최고야. 나도 먹고 싶어. 다 먹은 거야? 또? 걱정 마. 아이디어가 있어. 수박과 동전이 필요해. 이제 동전으로 수박을 자를 거야. 이렇게 부드럽게. 이번엔 조금 거칠게. 히압! 좋아. 이제 즙을 주스로 만들 거야. 이렇게. 이제 젤라틴과 물을 조금 넣고 저어줘. 얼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좋아. 이제 도마에 넣고 자르면 돼. 이렇게. 이제 접시에 아름답게 펼칠게. 정말 예쁘지? 이제 저스틴이 좋아했으면 좋겠어. 여기 너 뭐 하는 거야? 날 패러디하는 거야? 이걸 먹어봐. 이건 젤리야? 내가 먹어볼게. 음, 이상한데 십 점 만점에 사 점이야. 헤이, 저스틴, 내 차례야. 돌려줘. 고마워. 드디어 조각품을 만들 수 있겠어. 여기 몇 컷, 여기에 더 많은 줄무늬가 있어. 그리고 여기도. 만세! 이빨로 입을 만들 차례야. 자, 이렇게 잘라낼게. 눈은 마무리되었고, 이렇게. 자, 이제는 즙을 제거해 줄 거야.
이렇게 속을 없애버리자. 아주 좋아. 정말 맛있어. 이제 내가 헤어캡을 씌울 테니까 여러분은 마스크를 쓰세요. 내 미니언이 어때? 봤어?
Awesome!
훌륭하지?
Amen!
가보자.
Come on!
여기 바퀴벌레들이 있네. 기도해, 코수염들아. 우리 부엌에서 나가. 나가버리라고. 자, 어서. 하, 역시 우리가 최고야.
Ready for launch.
난 이미 필요한 재료들을 찾았어. 떨어뜨리지 않으려고 과부하가 걸려버렸지 뭐야. 오, 이럴 수가. 모두 추락했어.
No!
좋아, 테이블 밑에 뭔가 비밀이 있어. 나의 작은 용의 왕국이야. 안녕, 작은 용들아. 엄마가 계란 사러 오셨는데 나눠줄 수 있어. 휴지, 이거 정말 달걀이야? 근데 이상하고 놀랍도록 커.
What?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응, 왜 아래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어디서 온 거야? 그렇다면 요리를 시작해보자. 어떻게든 이 거대한 알을 깨뜨려야 해. 어떻게 하는지 알지? 나의 싸움 실력을 보여줄게. 이야? 오, 휴지, 너 어때? 괜찮아? 나 뭔가 다른 걸 생각해내야 할 것 같아. 그렇지. 이게 있어. 난 매우 무거운 망치가 있어. 누가 먼저인지 알지? 뭐 중요하지 않아. 오, 부서졌어. 보이지? 오, 휴지, 너 굉장하구나. 그 다음에는 이렇게 부셔버리는 거야. 만세! 뭔가 나오고 있어. 그 다음 뭘까? 그렇지. 밀가루야. 어, 이게 뭐야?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휴지, 너 괜찮아? 응. 안경이 망가졌어. 오, 나 재채기를 해버렸네.
Oh.
그렇다면 밀가루를 조금 부어주고 그 다음엔 우유를 넣어줘야 해. 그리고 반죽을 해주는 거야. 우와, 굉장히 부드러워. 준비됐어. 이제 이렇게 반죽을 펴주는 거야. 아주 쉽지? 너무 더러워졌네. 너 참 굉장하구나. 맞아, 나도 알아. 그 다음 아주 쉬운 방법이야. 이렇게 틀을 찍어서 만들어줘. 그리고 오븐에 넣어서 조금 기다리는 거야. 일 분 정도. 난 다 끝난 것 같아. 넌 어때?
음, 생각을 해볼까? 난 작은 아이스바가 있어. 그렇다면 좀 더 큰 걸 생각해내야겠다. 그렇지. 이 보드는 훌륭한 아이스바가 될 거야. 약간의 손질이 필요하겠다. 무서워하지 마. 내가 무엇 알고 있는지 알지? 휴, 다 됐어. 어, 미안. 고의로 그런 건 아니야. 무서워할 거 없어. 너가 얻은 걸 보여줘. 어라? 꽃병을 깨트려버렸어. 물건을 던지는 건 나쁜 생각인데. 할머니가 눈치채지 못하셨으면 뭐 됐어. 와, 아이스 스틱을 만들었네. 오, 나도 다 된 것 같아. 자, 한번 꺼내볼까? 우와, 정말 맛있는 냄새가 나. 릴리, 내가 이렇게 장인인 줄 몰랐어. 자, 이제 콘이 준비되었으니, 자, 이렇게 말아주고, 자, 안에는 맛있는 누텔라를 발라줘. 아주 마음에 들지 않아? 이제 첫 번째 계획이 완료되었어. 이제 아이스크림을 직접 만들어야 해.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우유가 필요하지. 그럼 그릇에 부어볼게. 어, 왜 열리지 않는 거야? 어, 안 돼. 뭔가 다 뿜어져 나와버렸네. 드레스가 다 망가져버렸어. 뭐 그래도 재미있었어. 고마워, 릴리. 자, 이제 시작해보자. 정말 도움이 될 거야. 그거지. 우리는 여기에 우유를 붓고 그 다음 설탕을 넣어야 해. 가장 중요한 건 과하지 않게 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뭘까? 음, 정확하게는 딸기 시럽이야. 넣어보자. 훌륭한 아이디어야. 더 많이 부어서 달콤하게 만들고 싶어. 문제없어, 릴리. 내 그릇과 너의 그릇에 딸기 시럽을 추가할 거야. 정말 아름다울 거야. 준비됐어. 이제 블렌더로 모든 것을 섞어야 해.
Oh.
아주 좋아. 우와, 너무 멋있다. 그렇다면 이제 냉장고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좀 기다려야 해.
Hey!
엄마야, 릴리. 넌 날 놀래켰구나. 안녕, 수지. 막대기가 달린 아이스 캔디가 생각났어. 냉장고에 아이스크림 바가 많으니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가지고 모든 것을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크림을 매끄럽게 만들어 볼게.
Yes!
좋아?
아주 좋아. 하나의 거대한 아이스크림 조각이 되었어. 지금 거대한 막대기를 그 안에 넣어줄 거야. 그리고 위에 한 층을 더 덮을 거야. 그리고 수평으로 맞추는 것도 잊으면 안 돼. 무언가 잊어버렸어. 나도 줄래? 널, 너를 위해 평평하게 만들어줄게. 정말 완벽해. 이런 건 생각해본 적이 없어. 아, 내 아이스크림 이미 준비되었을 거야. 그래, 딸기 아이스크림이 준비되었어. 이제 와플콘에 넣어볼게. 봐봐, 이건 마법이야. 아마 한 스쿱을 얻었을 거야. 아주 거대한 거 말이야. 멋지지 않아? 내가 직접 생각해냈어. 경적을 울려볼까?
Oh.
완료되었어. 이건 가장 아름다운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어. 우리가 해냈어. 근데 무언가 잊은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래. 초콜릿 frosting을 완전히 잊어버렸어. 아이스크림을 초콜릿으로 덮어야 하는데 딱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 슈지, 초콜릿을 빨리 녹이는 방법 알아? 음, 그래. 나에게 주전자가 있어. 주전자를 켜고 끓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초콜릿 위에 끓는 물을 붓는 거야. 그럼 매우 빨리 녹을 거야. 우와, 슈지, 너 아주 똑똑하구나. 이건 멋진 라이프 핵이야. 핀셋으로 포장을 꺼낼게. 그 다음 끓는 물에 데이기 싫으니? 우와, 만세. 초콜릿이 정말 녹았어. 그렇다면 지금 아이스크림을 매우 얇은 초콜릿층으로 덮어야 해.
All right, all right, all right.
이건 정말 맛있어 보여. 정말 완벽한 아이스크림이야. 그 다음 뭐가 또 필요할까?
Yes!
그렇지. 오레오가 필요해. 하지만 쿠키 자체가 아니라 부스러기를 넣어줄 거야. 정말 맛있을 거야. 그렇지? 시도해볼래? 한번. 아마 맛있는 부스러기가 나왔을 거야.
Okay.
너무 예뻐. 당연히 오레오보다 나은 건 없어. 한번 먹어볼까? 오, 굉장히 무거워. 만세, 내가 해냈어. 굉장히 마술처럼 보여. 완전히 굳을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놓자. 냉장고 전체에 고르게 딱 맞아.
오, 벌써 얼고 있잖아. 난 또 흥미로운 방법으로 콘을 장식하고 싶어. 무지개 sprinkle 한 봉지를 가지고 평소에 서투른 편인 걸 알아내면 돼. 좋아. 휴지, 와우! 아하, sprinkle이 깨어났지만 적어도 다 쏟아져 버렸네. 딸기콘에 sprinkle을 좀 뿌려야 될 것 같아. 자, 어서. 너무 예뻐. 지금 콘에 모두 뿌려줄게. 매우 아름다워질 거야. 음, 너무 귀여워. 릴리, 무슨 일이야? 어디가? 내 아이스크림이 얼었어. 그렇구나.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는걸? 너무 기뻐. 우리 정말 비교해보자. 이 작은 아이스캔디와 말이야. 우린 이것보다 아주 거대해. 릴리, 이제 먹어볼까?
Hey!
응, 뭔가 이상해. 여기를 먹어보자. 이게 훨씬 나아. 나도 먹어볼게. 와, 무지개 sprinkle이 대단하구나. 너무 맛있어. 당연히 남길 수 없지. 너무 굉장히 맛있는 콘이야. 릴리, 바꾸고 싶어?
Come on!
우와, 슈지, 너에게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있구나. 이건? 당연하지. 우와, 굉장히 맛있어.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정말 굉장해. 우린 가장 맛있는 디저트를 만들어냈어. 완전 동의해. 초콜릿과 아이스크림 무엇이 더 좋을 수 있겠니? 에이? 너희 뭐 하는 거니? 아, 아이스크림을 먹는다고? 너 다 먹었어? 어휴, 과자를 먹기 전에 정상적으로 먹었니? 빨리 다 정리해. 게으르게 하지 말고 더 잘 닦아. 조리 뒤에 모습이 비칠 정도로 말이야. 이건 곰이야? 얘들아, 콜라 마실래? 세상의 모든 것이 콜라였으면 좋겠어, 그치? 오, 기분 나빠. 오, 곰이 꿀을 잊었나 봐. 내가 조금 먹어도 괜찮겠지? 찍어서. 음, 곰이 나에게 맛있는 꿀을 숨겼어. 좋은 생각이 있어. 코카콜라 꿀을 만들면 어떨까? 콜라에 꿀을 좀 추가하는 거야. 정말 굉장할 것 같아. 됐어. 불필요한 건 제거하고 병을 닫고 세게 흔드는 거야. 그리고 앞에 냉장고가 보이네. 굳을 때까지 병을 넣어두자. 음, 콜라가 꿀이 되는 순간이야. 먹어볼까?
오, 이미 완성인걸? 됐지? 너무 멋져.
Yes!
맛있었으면 좋겠다. 와우, 엠마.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어. 코카콜라야?
Hmm?
음, 왜 안 나오지? 장난해? 눌러야 하는구나.
Really?
음, 독특한데? 먹어볼까? 음, 맛이 콜라 넣은 꿀이야. 브리트니 굉장한데? 회전하자. 오, 꿀인 것 같아. 아이스크림이 모두 해결해 줄 거야. 음, 맛있는걸? 오, 끝난 거야 벌써? 어우, 아이스크림이 없을까?
Bingo!
언제나처럼 매우 빨리 끝나버렸어. 나에겐 또 좋은 생각이 있지. 나만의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는 거야. 나에게는 얼음 스프레이가 필요해. 오, 너무 빨리 어는걸? 나에게 참 딱이야. 어떤 표면이든 얼린 다음 나만의 독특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 난 무조건 코카콜라야. 우유와 달콤한 콜라를 따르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섞는 거야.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얻기 위해선 이렇게 말아주는 거야. 콜라 맛이 나겠지? 난 훌륭해. 모두 준비 끝. 엠마를 데려오자. 오, 에이. 내가 탑을 파괴해버렸네. 나중을 위해 남겨둬. 음, 최고야, 브리트니. 음, 젤리와 콜라의 조합은 말 그대로 최고야. 에? 벌써 끝난 거야? 이럴 수가.
Hmm?
누군가 파티를 연 것 같아. 왜 날 초대하지 않았지? 음, 빌려줄래? 아무도 모를 거야. 나에게 또 좋은 생각이 있어. 내가 아이스크림도 만들었으니 젤리도 만들 수 있을 거야. 쉬워. 모든 재료를 넣고 섞는 거야. 그리고 이제 조심히 코카콜라를 틀에 부어. 곰 하나, 곰 둘, 곰 셋. 와우, 모두 채웠어. 확인해보자.
Bingo!
너희는 최고야. 곰돌아, 너니? 이제 콜라 젤리는 끝없이 공급할 수 있어. 엠마에게 보여주자. 음, 정말 맛있는걸?
여기 뭐지? 콜라, 설탕, 카카오, 그리고 밀가루야? 음, 그리고 비어있네. 오, 좋은 생각이 났어. 지금 모든 재료를 섞어보는 거야. 물론 콜라까지. 믹스해야 해. 아마 맛있는 콜라 팬케이크 만들어질 거야. 이런, 뭔가 떠오르고 있어. 좋아, 준비됐어. 맛있는 냄새가 나. 엠마에게 가져다 주자. 그녀를 놀라게 할 거야. 브리트니, 너 무언가 만들었어? 오, 얼른 볼래. 이리 줘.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음, 역시 넌 최고야. 프로스케이터보더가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장애물을 극복했는데요. 어라? 솜사탕 기계가 여기 있네? 그럼 솜사탕도 있겠네. 너무 맛있어. 무슨 생각일까? 콜라는 당연해. 면기계에 달콤한 콜라를 넣어서 시동을 걸어. 오, 무언가 완성됐는데? 이것 좀 봐. 이렇게 감아서 난 아주 많이 달았으면 좋겠어. 자, 완성이야. 엠마, 나에게 선물이 있어. 엄마야, 무슨 동물이야? 고양이구나. 한번 먹어볼게. 음, 엄청난데? 대단해. 나 할머니가 무언가 말씀하시는 것 같아. 뭐? 팬케이크네. 콜라가 좀 부족한 것 같아. 할머니가 프라이팬을 빌려도 상관없겠지? 오, 끓기 시작했어. 비밀 재료를 넣어주자. 됐어? 콜라 팬케이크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아니지만 아주 맛있을 거야. 랄랄랄라. 좋아, 장난감아 도와줘. 오, 이게 또 뭐지? 젤리 콜라 팬케이크? 재밌어 보여. 휴, 너무 끔찍한걸? 브리트니, 이번엔 좀 별로야.
크리스탈 카라멜? 멋져 보여. 이건 자세히 봐야 해. 내 현미경이 어딨지? 자, 아주 괜찮은 것 같아. 어디서 온 거지? 흠, 하지만 왜 나에게 온 거야? 정말? 오늘 콜라 크리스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왜 이 생각을 못했을까? 이제 준비됐어. 이거를 다시 넣자. 유리에 붓는 것만 남았네. 빨대와 설탕, 머리핀을 가지고 크리스탈이 자라는 동안 잠시 놔두는 거야. 와우, 크리스탈이 이미 자라기 시작했어. 아마 매우 맛있을 거야. 여기 모두 완성이 되었네. 어서 엠마에게 가져가자. 안녕, 모두 안녕. 어라? 이게 뭐야?
What?
이게 뭐지? 음, 먹어보자. 음, 맛있는걸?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야. 콜라 한 병을 마시는 건 아무 문제 없지. 또는 한 병보다 조금 더 많이. 좋았어. 고무 장갑이 필요해. 모든 병을 한 더미에 놓고 테이프로 붙이는 거야. 그럼 환상적인 것을 보게 될 거야. 여기저기에 모두 고정시키자. 약간의 접착제를 가지고 구름처럼 솜을 붙이는 거야. 이미 예상했지? 빈 콜라병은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함께 부드럽고 예쁜 오토만을 만드는 거야. 분명 엠마가 좋아할 거야. 이제 페디큐어를 할 시간이야. 오! 예상도 못했는데. 브리트니 나에게 주는 거야? 최고의 항상. 정말 끝내줘. 숙제하기도 딱 좋아.